안녕하세요. 미국에서 온 케빈입니다. 제가 이번에는 레인보우로보틱스 들고 왔고요. 자, 레인보우가 오늘 팔 퍼센트의 큰 조정이 나오면서 주가가 많이 빠졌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제 많은 분들께서 이게 단기 조정일지 아니면은 그동안 오른 것 때문에 폭락이 나올지 어, 많이들 걱정을 하세요. 그리고 오늘 조정이 나올 수는 있지만 마이너스 팔 퍼센트 너무 많이 빠진 게 아닌가라는 생각들을 하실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번 영상에서는 앞으로의 주가 전망과 그리고 오늘 왜 이렇게 많이 빠졌는지 이런 부분들 여러분들을 어, 궁금해 하실까봐 준비를 했고요. 너무 큰 걱정은 마시고 제가 영상 시작할 테니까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오일선은 지켜냈습니다. 오일선은 지켜냈고 단기 급등 추세를 나타내는 오일선을 지켜냈기 때문에 내일 어, 주가가 상승이 나와준다면 오일선을 따라 그대로 올라갈 확률이 높아요. 하지만 내일 음봉이 나오면서 주가가 하락이 나온다. 그렇다면은 어, 이 십일선 삼십이만 오천 원 부근까지 조정이 나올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래서 내일 주가가 굉장히 중요하고, 사실 이게 왜 조정이 지금 나오냐? 수급이 바뀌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제가 항상 영상에서 말씀드린 개인이 팔고 외국인이 받아서 올리는 그런 흐름으로 가야 주가가 상승이 나오는데 오늘은 바뀌었어요. 개인이 사고 외국인이 팔, 파니까 주가가 조정이 나와버렸습니다. 근데 이 부분은 제가 이전 영상에서도 계속 말씀드렸던 부분입니다. 제가 주말에 이틀 전에 올려드린 영상을 잠깐만 보시면 영상에서 말씀드렸습니다. 수급이 바뀌게 되면 개인들이 사기 시작하면서 외인이나 기관이 물량을 많이 빼기 시작한다. 그러면 단기 조정 구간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된다고 하셨, 했고, 그래서 매매하는데 참고하시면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수급에서 나올 수 있는 조정에 관한 부분들, 어, 한번 짚어드렸었고, 그렇다면은 그래 조정 나올 수 있다. 근데 왜 팔 퍼센트 저렇게 많이 빠졌을까 라고 생각을 하실 수가 있는데, 자, 여러분 요것도 한번 봐주세요. 지금 보시면은 이번 주 목요일 이월 십삼일이요. 옵션 만기일입니다. 옵션은 하방 베팅도 가능해요. 그래서 지금 레인보우로보틱스 주가를 보시면 최근에 굉장히 많이 오르고 거래량도 많이 터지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세력이 하방 베팅을 해놓고 지금 옵션 만기에 맞춰서 조정을 주는 그런 가능성도 굉장히 높습니다. 그래서 주가가 많이 빠진 거고, 이런 종목이 지금 하나 더 있어요. 오늘 보시면 한화오션, 한화오션도 최근에 주가가 크게 올랐죠. 근데 오늘 아무 이유 없이 육 퍼센트 조정이 나왔습니다. 이런 종목들은 지금 이번 주 목요일 옵션 만기에 맞춰 어, 그동안 많이 올랐기 때문에 하방 베팅으로 조정을 주는 그런 일이 일어날 수도 있다. 그렇기 때문에 주가가 많이 빠진 걸 수도 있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그래서 저는 내일 주가가 굉장히 중요하다고 봐요. 내일이, 내일 주가에 따라서 어, 상승이 이어질지 또는 어, 단기 조정 삼십이만 원 부근까지 단기 조정이 나올지 결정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단기 조정을 한번 겪고 가는 게 좋다라고 생각을 해요. 자, 이 로봇주, 특히 대장주인 레인보우는요, 이십오 년을 주도할 이십오 년의 황금 수혜주예요. 그런데 이 주가가 그대로 올라가게 되면은 너무 위험해집니다. 주가가 진짜 가파르게 올라가 버려서 떨어질 때도 크게 떨어질 수 있기 때문에 오히려 중간중간에 이런 매물 소화 구간, 단기 조정 구간들이 있어주면서 꾸준히 우상향하는 그런 그림이 나왔으면 좋겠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저 같은 경우는 우리 구독자분들께 이천이십사 년 말 십이월 달부터 레인보우로보틱스 우리 이천이십오 년에 황금 수혜주다 들고 가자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러면서 여러분들께 뭐라고 말씀드렸습니까? 십이월 삼십일에도 로봇 대시세가 내년에 온다. 레인보우 로보틱스가 주도주가 될 거고 클로봇, 하이젠 알앤엠, 씨메스 이런 종목들 순차적으로 올라갈 거다. 왜? 대장주 가면은 중소형주 따라가잖아요. 그래서 요런 종목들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고 우리 레인보우 들고 가자 말씀을 드렸던 겁니다. 저는 그래서 이 상승부터 조정까지 다 준비를 하고 있고 우리 구독자분들께 항상 영상 그리고 우리 소통방을 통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그리고 우리 정보방에 늦게 들어오셔가지고 레인보우 상승 어, 늦게 보신 분들은 제가 말씀드렸죠. 후발주자까지도 다 먹고 간다. 이월 오일에 휴림로봇 딱 드렸습니다. 휴림로봇 오늘 차트 보셨어요? 휴림로봇 같은 경우 오늘 이십칠 퍼센트의 급등이 나왔습니다. 여러분, 지금 로봇주가 다 간 게 아니에요. 이런 후발주자들이 남아 있습니다. 그런 종목까지 저는 지금 다 보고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 지금이라도 들어오셔서 이런 후발주자들, 그리고 시장의 흐름, 그리고 레인보우 조정이 어디까지 나올지 이런 부분들 어, 받아보시고 공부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만든 게 우리 강의방, 정보방이라고 보시면 되고, 지금 만 사천 명이나 들어오셔서 정보를 받아가고 계시고 공부하고 계세요. 그래서 어, 여러분들 도움이 필요하시다 들어오시면 되고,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우리 정보방 들어오고 싶다 하시면 오른쪽에 번호 적어놨습니다. 오른쪽에 번호 공일공 오공일칠 구공이팔 번호로 문자로 숫자 팔, 문자 메시지에 숫자 팔만 적어서 문자 하나 보내주시면 제가 백 퍼센트 무료 입장 링크를 보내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문자 하나 보내고 들어오시면 된다 생각하시면 되고요. 다시 말씀드리지만 백 퍼센트 무료입니다. 그리고 저희는 절대 먼저 전화나 문자 하지 않습니다. 괜히 이런 데다가 문자 보내면은 자꾸 전화하고 그런다. 저희는 절대 전화 안 해요. 들어오시는 방법은 댓글에도 제가 올려놓도록 하겠습니다. 또 여러분들이 조심해야 될 부분이 있습니다. 요즘에 보면은 이런 텔레그램 방, 정보방이 굉장히 많아요. 그런데 그러다 보니까 이런 정보방을 조작해서 사기를 치는 그런 데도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잘 선별을 하셔야 되는데, 자, 우리 정보방 같은 경우는 지금 보시면 이렇게 드래그가 됩니다. 드래그가 되고 있고, 그리고 또 나중에 글자를 수정하면은 여기 이렇게 수정됨이라고 표시가 돼요. 자, 레인보우 로보틱스를 레인보우 로보틱즈로 고쳤습니다. 그랬더니 어떻게 됐어요? 여기 이렇게 수정됨이라고 표시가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런 걸 보고 잘 선별하셔야 돼요. 그래서 저희는 절대 이런 거 조작하지 않는다 말씀을 드리고요. 그리고 우리 정보방에서는 단순히 종목 추천만 나가는 게 아니라요. 관련 뉴스라던가 시장 소식들, 관련된 자료 꼼꼼하게 올려드리고 있어서 여러분들이 주식 투자를 하는 데 있어서도 많은 도움이 될 수 있는 그런 자료들, 공부할 수 있는 소식들 같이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우리 정보방만 잘 활용하셔도 주식 투자하는 데 있어서 어려움이 없이 수익 내는 투자 할 수 있다고 말씀을 드리고요. 그래서 많이들 들어와 주시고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